안녕하세요. 펠트보이입니다. 오늘은 나는 왜 그림을 그리는가 라는 주제로 영상을 준비했어요. 나는 왜 그림을 그리는가? 돈? 유명해지려고? 어릴 적 주위 사람들이 왜 그림을 그리냐고 물어보면 저는 좋아서 그린다고 대답하곤 했죠. 사실 말 그대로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제가 좋아서예요. 그림을 그리는 순간만큼은 아무 생각이 안 들고 또 행복하다는 느낌이 든다고나 할까? 어릴 적 초등학교 때 교과서에 낙서를 하며 혼자 피식 웃던 제 모습이 문득 떠오르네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가 정말 행복했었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로 넘어오면서 어느 순간 그림 그리는 것을 그만두고 하기 싫은 공부에 전념했던 그때 그 시절. 이렇게 그림은 저에게서 작별 인사 없이 훌쩍 떠나가 버렸죠. 사실 그때는 그 사실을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이제는 어느덧 어른이 되어 직장 생활을 하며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던 어느 날 책상 정리를 하다가 어릴 적 그린 그림들을 발견하게 되었지요. 말도 안 되게 못 그린 그림들이지만 어릴 적 그린 그림들을 보면서 순식간에 추억 속으로 빠져들어갔고 그림을 그리며 행복했던 그 시절을 회상하며 현재의 나와 비교하게 되었답니다. 왠지 모르게 씁쓸한 기분이 드는 게 조금 슬펐다라고나 할까? 어릴 적 그림 그리며 즐거워하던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는 생각이 계속해서 머릿속을 맴돌며 저에게 말을 걸고 있었어요. 그래, 다시 그림을 그려보자. 직장생활하랴 시간도 많이 부족했고 그림을 그려본 지도 너무 오래돼서 조금 고민도 됐지만 그래도 용기 내서 다시 그림 그리기를 도전하게 되었지요.
그림을 잘 그리고 싶다기보다 그냥 그림을 그리며 행복한 느낌을 받고 싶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짬짬이 그림을 그리고 또 그린 그림들을 블로그나 SNS에 올리기 시작했지요. 여기서 놀라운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다시 그림 그리기를 시작했을 때 형편없는 그림 실력에 조금 부끄럽기도 했지만 그림을 그리는 동안만큼은 정말 행복했고 그렇게 자주 그림을 그리다 보니 지금은 회사를 그만두고 펠트보이라는 닉네임으로 프리랜서 일러스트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제 자신이 놀랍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답니다. 서두에도 잠깐 이야기했듯이 제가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즐겁고 행복해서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왜 그림을 그리고 계신가요? 어쩌면 혹시 저와 같은 생각이지 않으신가요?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